안녕하세요. 꿍예가족입니다. 오늘은 복화술을 해볼 건데 전에 복화술 동영상 이미 올렸잖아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그런데 제가 복화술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. 그래가지고 더 인형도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, 얘로. 얘 이름 머리요, 머리. 얘, 네, 얘 이름 머리가 맞아요. 맞지? 응, 당연하지. 얘 자동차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애예요. 당연하지. 넌 자동차 무지무지 좋아해. 얘는 손가락이 네 개라서 좀 이상해요. 넌 손가락이 원래 네 개예요. 그리고 원래 뭐 몰라 모자가 있었는데 제가 다 뜯어버렸어요. 너, 어, 사실 저 친구가 뜯었어. 응, 너랑 같이 뜯었잖아. 그리고 얘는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입이 다 찌그러져. 방금 너 할머니도 썼어. 얘는 발도 있어요. 그럼 불이 없는 게 세상에 어딨어. 잘. 그래, 너는 이렇게 못생긴 사람이야? 바지는 안 벗겨지네. 그래, 너 바지 안 벗겨진다. 저 이제 복화술 공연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